창호의 새로운 패러다임, high glossy PVC 창호. 풍압 설계로 단열과 방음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 high glossy PVC 재료와 20년 창호 시공의 노하우가 함께하여 고객 만족을 이끌고 있는 창쇼핑. 안녕하세요. 사랑과 공간을 연결하는 창, 인테리어의 대표 방송 한국 인테리어 방송의 리포터 정지은입니다. 사람들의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들 하죠. 아름다운 창으로 우리 집에 멋진 눈을 만들어주시는 창쇼핑을 찾아왔습니다. 대표님, 샤시의 재료에는 어떤 게 쓰이죠?
예. 지금은 PVC 창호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금속으로 된 알루미늄 샤시들이 더 많았는데요.
예, 예전에는 그 알루미늄 샤시라 그러죠. 금속성 샤시인데요. 그 샤시는 지금 열 전도율이 많아서 결로 현상이 많이, 물방울 맺히는 현상이 결로 현상인데요.
네네.
그게 많고요. 바람이 많이 들어오죠, 일단 기본적으로. 네, 지금은 PVC는 이제 용접식이고요.
네.
그래서 바람 현상을 많이 못 들어오게 차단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결로 현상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지금 현재.
PVC 창호는 풍압 설계로 제작되어 1차적으로 외부의 바람을 차단하며 기존의 알루미늄 등 금속 샤시가 피스로 결합하면서 미세한 틈이 발생하는 문제점을 극복하고자 PVC 창호는 열에 의한 용접 방식으로 결합하여 일체의 틈이 생기지 않게 함으로써 완벽하게 외부의 바람을 차단하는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특히 금속에 비해 PVC 창호는 열 전도율이 훨씬 낮기 때문에 겨울철 결로 현상이 없어지게 됩니다. 한 연구기관의 시험 결과에 따르면 기존의 금속 창호에 비해 PVC 창호는 20에서 30%의 난방 절감 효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제가 고객님께 찾아가 상담을 하면서 느낀 점은 고객님들께서 샤시를 바꾸기 위해 적금을 깨시거나 다달이 적금을 들어서 샤시 공사를 합니다. 저희는 샤시 공사에 대한 대가를 받지만 고객님들께서는 한 푼 두 푼 모은 소중한 금액이기를 알기에 저희 창쇼핑은 물건 하나하나 정성과 심혈을 기울여 하자 없는 제작과 설치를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20년 시공 노하우로 정확하고 꼼꼼한 시공 실적을 자랑하는 창쇼핑. 고객과의 좀 더 편리하고 빠른 만남을 위해 인터넷 홈페이지를 구축하여 운영하는 창쇼핑은 고객과의 신뢰를 최우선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에서 창쇼핑을 검색하시면 성실 시공을 자랑하는 창쇼핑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창쇼핑은 20년 경험에 꼼꼼하고 성실한 시공으로 업계에서 인정받는다고 하는군요. 끝까지 책임지는 창쇼핑은 무려 2년간의 AS 기간으로 고객분들이 무척이나 만족하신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창쇼핑은 좀 더 많은 가정의 눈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한국인테리어방송의 리포터 정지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